안녕하세요. Research Agent Mac입니다. 최근 바이오 주식시장에서요, 조용히 하지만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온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그 배경을 들여다보니 와, 차세대 의학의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 여기에 미중 갈등이라는 거대한 바람까지 제대로 타고 있더라고요. 오늘 함께 파헤쳐볼 주제, 바로 에스티팜, 유전자 치료제 시장을 기다리며 입니다. 오늘 어떤 순서로 갈 거냐면요. 먼저 최근 시장에 이목을 집중시킨 주가 급등, 그 비밀부터 파헤쳐 볼 거고요. 그리고 에스티팜, 이 회사가 도대체 뭘 만드는 곳인지 그 핵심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어서 국내 CDMO 시장에서 경쟁사들과 비교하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살펴보고 이 회사의 미래 먹거리가 될 성장 파이프라인과 그 잠재력을 숫자로도 확인해 봐야겠죠. 마지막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강점과 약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 시장을 이렇게 뜨겁게 달군 에스티팜, 도대체 주가가 왜 이렇게 오른 걸까요? 그 진짜 이유가 뭘까요?
네, 정말 다들 궁금해하시죠? 에스티팜 주가는 왜 최근에 이렇게 급등했을까? 그 배경에는요, 아주 명확한 두 가지 동력이, 그러니까 내부적인 요인과 외부적인 요인이 정말 기가 막히게 맞물리기 시작했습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내부와 외부 요인의 완벽한 시너지. 안에서는 제2올리고 공장으로 생산 능력을 2배 이상 확 늘려놨고, 밖에서는 미국 생물보안법 통과로 인한 반사 이익 기대감이 그야말로 폭발한 거죠.
자, 먼저 내부 요인부터 자세히 뜯어볼게요. 최근에 완공된 제2올리고 공장, 이게 에스티팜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시설입니다. 연간 생산 능력이 6.3몰에서 최대 14몰까지 거의 2배 이상 껑충 뛰는 건데요. 이게 그냥 공장 하나 더 지었네 이 수준이 아니고요. 앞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글로벌 RNA 치료제 원료 시장을 우리가 선점하겠다 하는 아주 강력한 선전포고 같은 겁니다. 2025년 4분기부터 본격 가동이 시작되면 2028년 매출 5천억 원이라는 목표를 향한 강력한 엔진이 드디어 켜지는 셈이죠.
이제 외부 요인을 볼까요? 바로 미국 생물보안법입니다. 이 법의 핵심 아주 간단해요. 우시바이오로직스 같은 특정 중국 바이오 기업하고는 거래하지 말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에스티팜의 가장 막강한 글로벌 경쟁사의 손발을 묶어버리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동안 중국에 일감을 주던 수많은 미국 바이오 기업들은 이제 새로운 파트너를 찾아야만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 대체지로 한국이 급부상하면서 이 분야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에스티팜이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그대로 반영된 거죠.
그럼 이제 에스티팜이라는 회사의 본질, 그러니까 이 회사의 사업 모델이 대체 뭔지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정확히 뭘 만들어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에스티팜의 심장, 그 중심에는 바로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하면 DNA나 RNA의 짧은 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질병을 일으키는 유전 정보에 직접 딱 달라붙어서 병의 근원을 치료하는 차세대 신약들이 있잖아요. 뭐 siRNA나 ASO 같은 것들. 바로 그 치료제들의 핵심 원료가 바로 이겁니다. 다시 말해서 미래 의약품 시장의 쌀이나 반도체에 들어가는 실리콘 웨이퍼처럼 없어서는 안 될 가장 근본적인 재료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2023년 매출 구성을 보면 이 올리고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딱 보입니다. 전체 매출의 무려 55%가 바로 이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위탁 개발 생산, 그러니까 CDMO에서 나왔습니다. 나머지 45%는 전통적인 저분자 원료 의약품 사업이 차지하고 있고요. 이 두 사업은 회사 내에서 역할이 명확하게 나뉩니다. 올리고 CDMO 사업은 RNA 신약이라는 엄청난 성장 산업에 필요한 핵심 원료를 공급하는 말 그대로 성장 엔진이고요. 기술 장벽이 아주 높아서 아무나 못하는 고부가 가치 사업이죠. 반면에 C형 간염 치료제 원료 같은 걸 만드는 저분자 API CDMO 사업은 안정적으로 현금을 벌어들이는 cash cow 역할을 하면서 회사의 펀더멘탈을 튼튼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서 국내 바이오 산업의 경쟁 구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소위 K바이오 CDMO 4대 천왕이라고 불리는 기업들 속에서 에스티팜은 과연 어떤 포지션일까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각 기업의 색깔이 정말 명확하게 드러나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압도적인 생산 능력으로 글로벌 공장 역할을 하고 있고, 셀트리온은 직접 개발해서 판매까지 하는 R&D 강자, 바이넥스는 벤처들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맞춤형 파트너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에스티팜을 한번 보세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아예 다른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들은 다 리터 단위로 생산량을 얘기하는데 에스티팜만 혼자 몰이라는 화학 단위를 써요. 바로 여기서부터 감이 딱 오는 거죠. 아, 이 회사는 기존의 항체의약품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구나. 완전히 다른 영역, 바로 차세대 R&D 치료제의 핵심 원료 전문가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바로 이 점이 핵심입니다. 비유하자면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이 멋진 전기차를 만드는 완성차 업체라면 에스티팜은 그 전기차를 달리게 하는 고성능 배터리의 핵심 소재를 만드는 회사인 셈입니다. 시장의 종류도 기술의 결도 근본적으로 다른 거죠.
자, 그렇다면 에스티팜이 공급하는 이 고성능 배터리 소재를 앞으로 사용할 미래 슈퍼카들, 그러니까 차세대 치료제 파이프라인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회사의 미래 성장 동력을 아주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미 유전자 치료제 시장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기술을 이용한 첫 치료제 카스게비, 단 한 번의 투여로 척수성 근위축증을 치료하는 졸겐스마, 비형열호병 치료의 판을 바꾼 헴제넥스까지 이런 획기적인 치료제들이 계속해서 승인되고 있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이 약들의 원료가 되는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수요가 구조적으로 그리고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의 유전자 치료제들이 주로 소수의 환자를 위한 희귀 질환 치료제였다면 이제는 그 무대가 우리가 흔히 아는 만성 질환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요, 시장의 크기가 수십, 수백 배로 커질 수 있다는 엄청난 신호탄이고요. 인텔리아나 일라이릴리 같은 거대 기업들의 움직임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의 선두주자 인텔리아를 한번 보세요. 희귀 유전 질환인 ATTR 아밀로이드증을 타겟하는 넥시구란과 유전성 혈관 부종 치료제인 롬보구란, 이 두 약이 모두 임상 3상에 진입했습니다. 상업화가 정말 코앞까지 왔다는 거죠. 이 신약들이 성공적으로 출시되면 어떻게 될까요? 관련 원료 수요는 당연히 급증할 거고 그건 곧 에스티팜의 공장이 아주 바쁘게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어 버릴 수도 있는 사건, 바로 거대 제약사 일라이 릴리가 버브 테라퓨틱스를 인수한 겁니다. 릴리의 목표는요, 정말 대담하다 못해 혁명적입니다. 매일 약을 챙겨 먹어야 하는 고콜레스테롤을 딱 한 번의 주사로 평생 관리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건 희귀질환 시장을 넘어서 수억 명에 달하는 만성질환자 시장 전체를 뒤흔드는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만약 이 기술이 성공한다면 유전자 치료제 원료 시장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커질 거고 그 중심에 있는 원료 공급자인 에스티팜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의 문이 열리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엄청난 성장 스토리가 과연 숫자로도 증명될 수 있을지 지금부터는 재무적인 잠재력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가 에스티팜의 미래 청사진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2공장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매출은 2027년에 약 5천억 원까지 꾸준히 성장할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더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영업이익이에요. 매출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성장하는 게 보이시죠? 이건 단순히 물건만 많이 파는 게 아니라 마진이 높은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이 늘어나면서 회사의 수익성 자체가 질적으로 개선된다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 13.14%, 이게 2027년에 예상되는 자기자본 이익률 바로 ROE입니다. ROE는 회사가 주주들의 돈으로 얼마나 장사를 잘했나 이걸 보여주는 경영 성적표 같은 건데요. 이 수치가 13%대까지 꾸준히 올라간다는 건 회사가 점점 더 효율적으로 이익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주가가 벌어들이는 이익에 비해 비싸다는 지표, 즉 PER이 높다는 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주라는 게 원래 그렇죠. 지금의 성적이 아니라 미래의 잠재력을 보고 평가받는 거니까요. 마치 지금은 학생이지만 나중에 아주 유명한 의사가 될 게 확실한 사람한테 미리 투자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시장은 에스티팜이 미래에 벌어들일 어마어마한 이익을 주가에 미리 반영하고 있는 거고요. 회사가 실제로 그 성장성을 숫자로 증명해낸다면 현재의 높은 valuation 부담은 점차 해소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요. 지금까지의 분석을 싹 다 모아서 에스티팜의 강점과 약점을 명확하게 정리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스티팜의 강점, 아주 명확합니다. RNA 치료제라는 확실한 성장 산업에 속해 있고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높은 기술 장벽을 가지고 있죠. 게다가 생물보안법이라는 지정학적인 순풍까지 불고 있고요. 구체적인 증설 계획으로 미래에 대비하고 있다는 점도 아주 긍정적입니다. 반면에 약점도 물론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많이 반영된 높은 valuation, 점점 치열해지는 글로벌 경쟁, 그리고 핵심 고객사들의 신약 개발 성공 여부에 실적이 좌우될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한 리스크 요인입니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기대와 리스크. 이 저울은 과연 어느 쪽으로 기울게 될까요?
본 분석 내용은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투자 권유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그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명확히 알려드립니다.